네, 여러분 우선은 아유 안녕하세요. 인사도 많이 해주시고 안 주무시고 <laughs> 다들 잭슨홀 미팅 11시 보셨나봐요. 그죠? 자, 여러분 제가 이 밤에 라이브를 킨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도 애기들을 재우고 누워있다가 또 깼어요. 잠깐 잠이 들었었다가 또 깼는데 이제 또 한 1시나 2시까지 또 일하다가 자야겠죠? 네, 제가 왜 방송을 켰냐면 여러분 혹시 오늘 제가 오전에 라이브 한 거 혹시 들으신 분 있으십니까? 지금도 웅달 TV 가면은 오늘 오전에 라이브 방송한 게 있거든요. 왜 켰냐면 해제라고 한번 자랑하고 싶어서 제가 오늘 해제 했잖아요. 어떤 해제 했나요? 네, 이거 이렇게 빠지면 오전, 아니, 그 밤 11시에 이거 급등 나올 수 있다고 제가 해제했잖아요. 근데 물론 <laughs> 해제했지만 거기다 단서는 달았어요. 안 될 수도 있다고. 근데 제 경험상 이거 급등 나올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기억하시죠? 아, 여기 들으신 분 계시네. 그죠? 근데 여러분 제가 맞췄다고 해제 농담 삼아 얘기했지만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는 그냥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뭔가요? 우리는 지금 갈 길이 멀어요. 이 지금 우리 비트코인 11만 6천? 이제 거의 6천 다 됐네요. 이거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자, 찬찬리치님의 표현에 의하면 뭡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제 반포자이를 가지러 가야 되잖아요. 네? 반포자이. 반포자이의 믿을 수 없는 과거. 이게 뭡니까? 2014년 10월에 25평 반포자이 아파트를 1억 7,500이면 살 수 있는 거예요. 35평은 2015년 9월에 2.87억, 50평은 2.4억, 60평은 2.4억. 응? 이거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갈 길은 이거 찬찬이치님이 제공해 주신 정보잖아요. 우리는 갈 길이 멀단 말이에요. 이거 돼야 돼요, 이거. 그죠? 그래서 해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틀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중장기적으로 보고 결국에 양입니다. 양. 양. 그 수량으로 말하는 거예요. 최소 언제까지? 우리 매일 이거 MRI 하기로 했잖아요. 데일리 루틴. 제가 여기 카페에다 글 남겼잖아요. 지금부터 최소 3년에서 10년까지 꾸준히 MRI 실행하면 벌어질 일. 우리 MRI 찍자고요. 계속. 그러면 반포자이가 정말 우리 손에 들어오는 겁니다. 2015년 반포자이.
자, 근데 뭐 해야 된다? 우리는 멀리 보고 한 걸음 한 걸음. 이게 너무 이게 실행 안 하고, 응? 우리 이거 MRI 안 하면서 121B 하면서 더 떨어지기를 바라고 분할 매수 안 하고 DCA 안 하고 책도 안 읽고 운동도 안 하고 이러면은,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결국에는 그렇잖아요. 마이클 세일러가 말했잖아요. 응? 변동성은 신실한 자에게 주는 선물이다. 정말 그 말을 믿고 또 공부도 하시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제가 또 오늘 오전에 라이브 할 때 어떤 방송 했습니까? 이것도 해제인가요? 오스트리아 학파 얘기했잖아요. 이거 CPI 이거 어차피 의미 없다고요. 이거 단기적으로는 그러니까 숫자가 움직이니까 주가가 움직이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움직이니까 괴로울 뿐이지 이거 아무 의미 없다고요. 이거 우하향하는 이거 상관관계 이거 안 나오잖아요. 이 케인즈주의 학파, 경제학파가 말하는 건데, 연준하고 정부가 하는 건데, 이거 실업률, 인플레이션, 자, 이거 다 오늘 잭슨홀 발언 다 이거잖아요. 근데 이거 아무 의미 없다. 응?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는 그냥 현실을 인정하고 오늘도 TMI, 내일도 TMI, 응? 최소 3년, 다음 사이클까지, 그리고 제가 이제 강조했던 4년 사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제가 해제 그거 중요하지 않다고 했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진짜 많은 분들이 느끼시고 이런 순간순간들이 많았거든요. 제가 여기 비트코인 가격 3만 달러부터 얘기했다고 했잖아요. 그쵸? 이때부터 얘기했다고 했잖아요. 3만 달러부터 고래돈 공부 만들어져 가지고 한 이 정도 가격부터 얘기했었단 말이에요. 정말 많이 겪었어요. 이때 들어왔어도 진짜 뭐 막 최성락 교수님, 오태민 교수님에 비하면은 진짜 세 발의 피지만, 그냥 사면 떨어지고 사면 떨어지고 사면 떨어지고 사면 떨어지고 거의 1년 동안 샀더니 겨우 이제 처음 샀을 때보다는 가격이 올라오고, 물론 분할 매수를 했기 때문에 더 플러스가 일찍 됐죠. 그 다음에도 하락이 막 나오는데 이때마다 다 사이클 종료, 하나도 안 사. 분할 매수도 안 해. 버티질 못해. 6개월이 뭐예요? 1, 2개월만 정체돼도 다 포기입니다. 중간 다 기브업이야. 그래서 이거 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우리. 그죠? 그래서 또 올 겁니다. 제가 또 갑자기 초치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또 옵니다. 이거 11만 6천 지금 넘었네요.
근데 이거 또 가다가 또 빠질 수 있어요. 왜냐면은 9월에 이제 지금 연내 금리 인하 두 번 한다고 지금 이제 예상이 떴죠. 파월도 스탠스를 바꿨어요. 지금 hawkish에서 dovish로 바꿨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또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여러분 오늘 이거를 잘 기억하세요. 지금 어떤 분들은 덕분에 DCA 했다고 하시고, 왜 어떤 분은 안 사셨다고 하고 더 떨어질까 봐 안 사겠다고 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잘 기억해 둬야 돼요. 그리고 제가 그거 못 맞춘다. 제가 농담 삼아 해제 방송이라고 했지만 아니다, 이거. 못 맞춰요. 반반이에요. 결국 반반도 아니야. 저는 더 틀려. 그러니까 그거 아니야. 그냥 묵묵히 사는 겁니다. 응? 변동성은 신실한 자에게 주는 선물이다. 신실함이 뭐라고 했어요? 꾸준하게 DCA 하는 사람. 그죠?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조금 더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왜 올랐냐? 결국은 금리 인하입니다. 금리 인하. 지금 파월의 입에서 드디어 금리 인하 dovish적인 발언이 나왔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잭슨홀 연설을 보면 기존의 신중 중립 스탠스에서 막 트럼프랑 엄청 대치했잖아요. 비둘기파 통화 완화 신호로 선회한 것으로 평가가 된 거예요. 지금 경제 리스크는 커지고 있고 금리 인하를 더 충분한 이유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실업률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무역전쟁이, 이거는, 저는 이거는 진짜 약간 트럼프를 위한 립서비스라고 들릴 정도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 무역전쟁이 관세전쟁이죠. 소비자 물가에 미친 영향은 분명하지만 일회성 충격일 수 있다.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좀 바꿨는지, 이거 관세전쟁 때문에 이거 더 지켜봐야 된다고 이것 때문에 지금 안 했던 거거든요. 금리 인하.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이제 파월의 임기가 끝나잖아요. 곧 내년에. 근데 이제 마무리를 아마 파월도 잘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거 끝까지 대치하면서 이제 임기 마치고 내려가면은 또 말년이 피곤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떻게 많이 왔잖아요, 끝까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한두 번 내리는 거 나쁘지 않다고 평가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개인의 신상? 앞으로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 그리고 트럼프에게 그게 이제 직결돼 있죠. 그러니까 그런 면도 저는 들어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물론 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지금 지표상으로 볼 때도 경제가 안 좋아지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 통계국장 날렸잖아요. 해고시켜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연내에 이제 두 번 나온다. 그리고 실제로 파월 연설 후에 금리 인하 확률이 이게 70%까지 떨어졌었다고 했잖아요. 70%대까지. 네, 91%까지 쫙 올랐습니다.
네. 파월 연선 전에 75%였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금리 인하가 되면은 이제 통화량, 화폐량이 늘어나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화폐량이 늘어나면요. 우리 오전에 같이 봤던 글 하나만 더 볼까요? 자, 이거죠. 모든 것은 어떻게 돼요? 네. 위에 그림은 뭐예요? 무한대로 나눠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진 게 있는데, 자산이든 돈이든 뭐든 여러분들이 가진 게 있는데 그걸 무한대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의 가격은 제로에 수렴하겠죠. 근데 이 무한대를 누가 갖고 있다고 했어요? 이 권력과 힘을. 이게 바로 정부와 중앙은행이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비트코인을 여러분이 갖게 되면 어떻게 돼요? 모든 비트코인은 전 세계에서 거의 유일하게 고정되어 있는 2100만 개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몰라서 그 가치를 몰라서 그냥 넘어가고 있지만 점점 더 비트코인이 스탠다드화 되면, 기축통화화 되면 어떻게 되나요? 모든 건 비트코인 대비 가격으로 책정이 될 거예요. 마치 금본위제, 우리 포스트 1945 체제, 우리 오태민 교수님 책을 통해서 공부했죠? 포스트 1945 체제 초기에는 금본위제잖아요. 금 대비해서 모든 거의 가치를 따졌단 말이에요. 근데 금태환이 풀리면서 완전 이제 엉망진창이 돼버렸죠? 그리고 케인지안의 경제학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형태가 됐죠. 그래서 우리는 빨리 알아챈 거예요. 오스트리아 학파를 공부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죠? 뭡니까? 이제 비트코인 중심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통화량이 막 풀려. 그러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되겠어요? 비트코인의 희소성은 남아있는데 통화량은 계속해서 풀려. 그리고 미국의 정책, 인프라 그런 것들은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죠. 누누이 얘기했죠. 가격이 떨어질 때도 누누이 얘기했죠. 지금 큰 손들의 비트코인 진입, 대표적으로 뭐였습니까? 13F 보고서. 뉴저지라든지 노르웨이라든지 뉴욕이라든지 웰스파고라든지 모건스탠리라든지 JP 모건이라든지 다 비중을 늘리고 있다. 조금씩 조금씩 계속 늘리는 거예요. 그걸 누구는 코딱지만큼 들어온 게 아닌 거, 그거 갖고 막 너무 이렇게 부풀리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여러분. 처음은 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0.01, 0.05, 0.1, 0.2, 0.5, 5, 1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자, 지금 그게 벌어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전에도 그랬잖아요. 큰 틀을 보자. 우리는 하루하루 예측 모른다, 이거. 근데 그건 알지 않냐. 뭘 알아요? 가을이 올 것이다. 또 뭘 알아요? 겨울이 올 것이고 눈이 올 것이다. 그리고 뭘 알아요? 봄이 올 것이다. 그건 알잖아요. 그래서 그 큰 틀에서 비트코인을 우리가 DCA 계속해서 MRI를 찍어가는 거는 맞는 거예요. 지지 않는 길이에요. 시간만 인내하고 견디면은 결국 결과는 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확신이 잘 안 되니까, 잘 모르니까 흔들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같이 공부하자. 그리고 다른 책들도 많이 읽으시라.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이 Principles of Economics, 사이페딘 아모스의 경제학 수업 도전해봐라. 이렇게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맞죠? 여러분? 맞죠? 자, 여러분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지금 채팅창에 글 남겨주시는 걸 보니까 아직도 여전히 초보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직도 비트코인을 잘 몰라. 그리고 저희 고래돈 공부에서 뭘 하고 있는지도 잘 몰라. MRI가 뭔지도 잘 몰라. DCA가 뭔지도 잘 몰라. 그렇거든요. 그분들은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책 읽고 공부하고 MRI 하시고 DCA 하시면 3년, 지금부터 3년. 오전에도 아, 최성락 교수님처럼 100억 있으면 좋겠다 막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33억 될 수 있다니까요. 어느 순간 33억 돼서 대한민국 1% 될 수 있다니까요. 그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자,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또 하나 조금 더 유식한 얘기 하나 해볼까요? 자, 평균 물가 목표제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Flexible Average Inflation Targeting이에요. 이것의 약자예요. FAIT라고요. 이 평균 물가 목표제를 이제 안 하겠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뭘 하겠다고 했냐면 이제 유연 목표 물가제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유연한 물가 목표제, Flexible Inflation Targeting Without Makeup. 메이크업이 없다는 거거든요. 이 메이크업이 뭐냐면 바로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요거를 말해요. 평균 물가 목표제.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2020년에 이 평균 물가 목표제를 연준이 도입을 합니다. 이거를요. 왜 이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기억하시는 분, 투자를 좀 일찍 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2010년대부터 인플레이션이 보통 목표치가 2%라고 하는데 진짜 계속 2% 이내였어요. 그러면서 금리는 계속 내리고, 그러니까 2010년대에 나스닥이랑 S&P가 날아갑니다. 아시죠? 이거 아시죠? 10년 동안 나스닥만 갖고 있어도 거의 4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낮으니까 저금리임에도 불구하고 뭘 어떻게 했느냐. 코로나 때 막 돈을 풀면서 인플레이션이 올라가잖아요. 막 3%, 4%, 6%, 막 9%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다 용인했어요. 파월이. 일시적이라고 말하면서 영어로 transitory라고 표현하면서 다 용인했어. 왜? 지난 10년 동안 금리를 낮게 유지했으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2015년에 인플레이션이 1이었어. 그러면은 원래 목표가 2니까 1만큼의 여유가 생긴 거잖아요. 그럼 플러스 1, 그거를 세이브해 놨다고 생각하는 거죠. 2016년에도 뭐 0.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세이브해 놓은 거야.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에 물가가 올라가도 아, 옛날에 세이브해 놨으니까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괜찮은 거야. 이걸 make up, 보상한다는 거죠. 과거의 것으로 보상한다. 이게 바로 평균 물가 목표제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다가 난리가 났죠. <laughs> 그죠? 그래서 갑작스럽게 기억하시겠죠? 있으시죠? 막 2021년, 2022년 막 급속도로 금리를 인상하면서 폭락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번에. 그래서 이번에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 인플레이션 목표치를 2%, 이제 이거는 지키겠다고 얘기를 해요. 그럼 이거를 잘 들어보면은 한편으로는 이게 좀 부정적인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왜냐면 지금 물가가 7월 달에 소비자 물가 지수가 2.7%였거든요. 그러니까 2% 높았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이런 거 make up 포기하고 평균 물가 목표제 포기하고 유연한 물가 목표제로 한다고 하니까 약간 이게 hawkish처럼 매파적으로 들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더 맥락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유연함이라는 앞에 수식어를 붙었잖아요. Flexible. 이게 뭐냐면 만약에 물가가 조금 떨어지는 기조, 그리고 경기를 고려해서 물가가 무리되지 않는 선이라고 하면 금리를 낮출 수도 있다. 이렇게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잭슨홀 미팅 연설 전까지만 해도 한 3, 4일 동안 계속 비트코인이 떨어졌잖아요. 그때 왜 그랬어요? 파월이 hawkish한 발언을 할 것이다. 그러면은 금리 뭐 오르지는 않더라도 내리지 않으니까 계속 빠졌던 거거든요. 선반영으로. 근데 이제 파월이 완전 반대의 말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급등이 나온 겁니다. 해제가 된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제는 중요하지 않아요. 아무튼 해제처럼 됐어요. 급등이 나온 거예요. 요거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 상황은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돼서 급등이 나온 거고요. 이거 잘하면은 그리고 다음 달에 이제 금리 인하 만약 진짜 9월에 나오잖아요. 그리고 또 연내에 한 번 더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거 여러분 비트코인 가격도 신고가 가는 겁니다. 신고가 가는 거예요. 이제 S&P 500도 오늘 무려 1.65%가 오르네요. 와, 대단하네요. 지수가 지금 여러분 지수는 1% 이상만 올라도 엄청난 거예요. 지금 나스닥도 2%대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나스닥이 신고가 뚫면 비트코인 어떻게 될까요? 비트코인도 뚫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이제 그때부터 여러분 신민철 작가님이 말한 비트코인 슈퍼사이클이 시작될 수도 있어요. 그죠? 이번에 쓰신 비트코인 슈퍼사이클 2026 내년까지도 상승이 이어질 수 있어요. 요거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여러분 시나리오지 이거 예측이 막 맞고 틀리고 그거를 막 하시려고 하면 그건 또 하수예요. 초보야. 제가 맞췄지만 해째라고 하면서 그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이거를 시장을 길게 길게 보고 시나리오를 세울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할 수 있단 말이에요. 솔직히 인정하자고요. 책 안 읽었잖아요. 우리 많이. 신민철 작가님보다 공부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맞고 틀리고를 따지지 마시고 그 시나리오를 우리가 참고하는 건데 말 그대로 투자의 책임은 내가 지는 거고요. 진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가 뭔데? 15만 달러, 20만 달러 볼 수 있는 겁니다. 응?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이제 11만 6,400이네요. 계속 올라가죠? 뭐 오늘 당장 뭐 뚫진 않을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내일이면 또 빠질 수도 있어요. 오늘 또 이렇게 급등을 했으니까. <gasps> 지금 이더리움은 여러분 10% 오르네. 이더리움. 그죠? 이더리움도 금방이네. 만약에 이더리움도 여기서 분할 매수 하신 분들은 비트코인보다 더 빠졌을 테니까, 그리고 더 급등이 나왔으니까 이게 바로 분할 매수의 힘이에요. 여러분 제 계좌 한번 볼까요? 제가 이더리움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더리움 분할 매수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봐요. 저 이더리움 수익률 17.5%예요. 지금 되는 겁니다. 이게 떨어질 때 사야 돼요. 그래야 오를 때 팍 먹는 거예요. 지금 MSTR도 5%네. 지금 한 번 더 찬찬이치님께서 제공해 주신 정보를 봅시다. 이거 영상 있습니다. 이거 영상 못 보신 분들 꼭 보세요. 이거 지금 4만 명이 넘게 보셨어요. 그리고 댓글도 지금 엄청납니다. 몇백 개예요. 이거 안 보시면 손해입니다. 이거 꼭 보세요. 자, 제가 말했잖아요. 부동산은 성숙자산이고 비트코인은 신생자산이다. 그래서 앞으로의 상승률은 아무리 압구정이든 반포든 못 따라, 이거 비트코인을 못 이겨요. 공부를 해보시면 알아요. 못 이겨. 반포는 10%, 뭐 압구정이 한 12%? 이 정도 선인 거예요. 이것도 낮진 않아. 근데 비트코인은 몇 프로?
지금 50%, 또 몇 프로? 최소 30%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고 싶은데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려고 해. 그 말은 여러분이 부자가 되고 싶다는 건 지금 부자가 아니잖아요. 그럼 뭘 사야 돼요? 지금 부자가 되려면 부동산으로? 압구정을 사야 부자가 되는 거예요. 다른 거 사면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왜? 다른 거는 이렇게 오르고 다른 그 지방 아파트들은 안 오른단 말이에요. 더 격차가 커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압구정을 사야 되는데 반포를 사야 되는데 부자가 아니잖아. 그 말은 살 수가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부동산으로 부자가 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뭘 사야 돼? 남들이 모르는 거. 신생자산을 사셔야 돼. 근데 그거 하나 지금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저희 고래돈 공부 2만 명이 넘게 같이 이 카페에서 활동하고 계신 거잖아요.